네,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정승환이라고 하고요. 네, 어, 저도 난생 처음으로 에버랜드에 와봤습니다. 근데 어, 어쩌다 보니 공연을 하러 또 오게 되었는데요. 마음 같아서는 저도 막 사파리 맨날 동물농장에서나 보고 저도 놀고 싶은데 네, 겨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낮에는 너무 더웠어요. 낮에부터 와 계신 분들도 좀 계셨는데 감사하게도. 근데 지금 좀 선선해져서 또 한편으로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제 노래들이 거의 발라드 위주여서 지금 되게 이렇게 막 새순도 막 이제 막 돋은지 진작에 돋았지만 네, 굉장히 이렇게 푸른 날에 혼자서 넋두리를 막 이렇게 늘어놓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좀 불편한 마음도 있었는데 네, 다행히 그나마 조금 서늘한 네, 그런 날씨여서요. 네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좀 즐기다가 오셨나요? 네. 멀리서 제 목소리 들어, 듣고 오신 분들도 계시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네. 어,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, 어, 제 노래는 아니고요. 어, 발라드만 주야장창 부르기가 좀 그래서 제가 다른 커버곡을 좀 준비해봤습니다. 어, 봄이니까 지금 보기에 되게 커플끼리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고 행복한 분들이 보이시는데요. 어, 별로 바람직한 것 같지 않습니다. 그래서 네, 어, 혼자 오신 분들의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노래, 네, 십 센티미터 선배님들의 봄이 좋냐라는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. 아시는 분들 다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. 다 같이 망해라 이거 해주셔야 돼요. 알겠죠? 네, 봄이 좋냐 들려드릴게요.